네, 여러분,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국내에서도 처음 확인됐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집에 혼자 갇힌 지 벌써 2주가 다 돼갑니다. 정말로 힘든데요. 저희 학교는 온라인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참에 온라인 강의에 관한 저만의 공부 비법과 저의 일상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대면 수업을 진행할 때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당연히 책이고요. 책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볼펜이랑 형광펜, 그리고 보드마카가 필요합니다. 보드마카가 왜 필요하냐면은 이것은 저의 공부 비법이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책에다 따로 필기를 하지 않아요. 그 이유는 제가 글씨를 못 쓰기도 하고 좀 시간이 아깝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로 정리해서 저장하고 공부를 하는 편입니다. 어쩌면 저한테는 <laughs> 비대면 수업이 훨씬 더 잘 맞는다고 볼 수도 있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LMS 홈페이지에서 비대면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쪽에 보면 수강 과목의 교과교육론, 교육과정 및 평가 등 이렇게 9가지 과목을 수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온라인 강의란에 들어가면은 교수님들께서 직접 촬영하신 동영상 강의가 이렇게 올라와져 있어요. 그래서 진도에 맞게 자신이 듣고자 하는 과목을 들으면 됩니다. 비대면 수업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의 수업 진도가 아무리 빨라도 자신이 듣고자 하면은 다시 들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교수님들 또한 실제 수업이랑 같이 똑같이 이렇게 수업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도 집에서 수강을 한다고 해도 그렇게 현장에서 듣는 것과 다른 점이 없어 공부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어 정말 좋습니다. 이제 수업을 들으면은 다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책이랑 이제 공책에 이제 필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본래 실제 대면 수업에서도 그렇고 책에서만 대충 필기를 해놓고 나머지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보드 마카, 화이트보드지에다가 사실 저는 필기를 합니다. 저는 이렇게 이제 화이트보드지를 이렇게 집에 붙여놨는데요. 이제 왼쪽 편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수강하는 과목들을 좀 적어놨고, 이제 빨간색 글씨로 과제 제출 기한이랑 제출 여부를 적어놨고, 그리고 과제가 있는지 없는지 OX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제 LMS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인터페이스가 보기 어려워가지고요. 과제가 있는지 없는지 일일이 확인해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놓고요. 이제 나머지 칸에다가는 이제 제가 교수님들이 실제 수업하는 것처럼 이제 저는 따로 필기 내용을 이렇게 제가 따로 적어 놓습니다. 제가 글씨를 좀 못 써가지고 또 작성하는 게 되게 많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직접 작성하고 쓰고 편하게 쓰고 편하게 지우는 방식으로 공부를 합니다. 이게 제 공부 비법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도 집에 이제 여유 공간이 있다면 화이트보드지 되게 저렴하거든요. 화이트보드지랑 이렇게 붙여놓고 보드마카로 쓰고 지우고 해서 반복하셔서 외우고 오신다면은 조금 더 쉽게 암기 과목을 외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막상 공유해놓고 보니 별거 없는 것 같은데요. 화이트보드지에다가 이제 이렇게 내가 교수다라고 생각하고 직접 학생을 강의한다라고 생각하는 걸로 이렇게 해보시면은 정말로 쉽게 외워지고 정말로 까먹지 않습니다. 특히 암기 과목에서 정말 최고예요. 저희 유아교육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암기, 아니, 모두 다 암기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공책에 필기하는 것보다 따로 책에서 이제 이렇게 중요한 내용을 밑줄을 쳐놓고 교수님들의 부가 설명만 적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자신의 언어로 정리하고 남을 가르칠 수 있을 정도의 암기력과 정리력이 있다면은 시험을 볼 때든 어떤 상황에서든 간에 외웠던 것을 까먹지 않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저만의 공부 비법 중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공부를 하는 범위는 대부분 교수님들이 과제를 내주시는 단원 내에서 위주로 공부를 합니다. 모든 단원이 중요하지만 교수님들께서 과제를 내주시는 범위가 더 시험 범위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과제를 내주시는 범위 위주로 공부를 합니다. 시험에 나올지 한번 두고 <laughs> 봐야겠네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분들도 모두도 이제 집에서 정말로 지루한 일상을 보내실 것 같은데요. 저도 정말로 심심하고 사실 공부도 잘 안 되고 정말 게임만 하고 운동만 하고 막 그런 일상생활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 모두 같이 비대면 수업을 자신만의 공부 비법을 터득을 해서 모두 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극복을 하고 자신의 성적도 잘 챙길 수 있다면은 아주 보람찬 한 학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